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올린 글이 완전히 해석됐습니다. 캐나다, USA, 멕시코가 비트코인 떡락을 암시한 게 아니었고요. CUM, 야한 단어죠, 영어로. 예, 사정이라는 뜻이에요. 자, 저 눈물 같은 저 표시가 cum, 그리고 뒤에 로켓이 그냥 말 그대로 로켓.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 cum 로켓이거든요. 이게 뭐냐? 이게 코인이 있어요. 컴 로켓이라는 코인. 그게 오늘 떡상을 했거든요. 한번 봅시다. 컴 로켓. 이 일론 머스크 이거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좀 이게 제정신인가 싶기도 하고, 이게 컴 로켓. 이야, 진짜 로켓 갔어요. 이게 사정, 말하기도 좀 그런데 사정? 아무튼 발사를 했어요. 봅시다. 어떤 코인인가, 컴 로켓. 자, 봅시다. 네, 여기 나와 있죠. 성인형 컨텐츠에 사용하는 코인인 것 같습니다. 일론 머스크, 이거 어떡하면, 진짜. 일론 머스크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, 여러분. 진짜. 컴 로켓? 하나 참.